구보다 M6 마이너스 108 트랙터 구매 문의 010 5 2 5 2 0584 판매 물품 구보다 M6 마이너스 108 트랙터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충북 영동. 판매자 영동종합농기 안광덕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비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신품과 같이 깨끗합니다. 본체, 로더, 로타리입니다. 로더는 장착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판매 가격 8,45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525-2-0584구보다 M6-108 트랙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hin바람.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